예, 요 1.5m 48mm 파이프가 좀 남아서요. 이게 저쪽에 작은 하우스가 있는데 거기 버섯 배지를 좀 갖다 놨어요. 집에서 조금 먹을 요량으로 갖다 놨는데 그걸 바닥에다 놓으니까 바닥에 닿은 부분이 좀 썩더라고요. 그래서 요 자재 남은 거를 가져다가 이제 좀 공중에 띄워서 한번 설치해 볼 생각입니다. 그럼 요 자재를 들고 저쪽 작은 하우스, 비닐하우스로 한번 가보시죠. 출발. 예, 저희 아지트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거는 예전에 만들었던 원두막이고요. 원두막을 지나서 여기도 지금 안에 수리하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네, 아유, 이제 캠핑카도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마감이 덜 돼가지고 바쁘다는 핑계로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명이나물인데요. 네, 3만원이라고 하죠. 이렇게 부직포를 씌워놓고 심어 놓으니까 그래도 한여름에 안 죽고 잘 견디고 있습니다. 이게 추위는 강한데 더위에 약해가지고 그래도 고맙게 아직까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작업할 조그만한 하우스인데요. 지금 제가 폐배지를 얻어와서 지금 물을 주고 이렇게 차광막을 덮어놨는데요. 버섯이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주 이뻐요. 이쁘죠? 네. 이게 표고하고 송이하고 이게 접목을 시켜서 만든 버섯인데 이게 송고버섯이라고도 하고요. 송화고버섯이라고도 합니다. 요게 이제 일정 기간이 되면 이 배지에서 이제 나오는 양이 적기 때문에, 버섯 나오는 양이 적기 때문에 이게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 배지를 교체해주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이게 교체할 때 이제 사장님한테 잘 말씀을 드리면 이게 뭐 공짜로 좀 얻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 가져오셔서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물 좀 주시고 습도 좀 조절해 주시면 이렇게 이쁜 버섯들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게 햇빛은 꼭 차단해 주셔야 되고요. 근데 이게 습은 많은데 통풍은 잘 돼야 됩니다. 참 어렵죠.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물만 가끔 주시면 돼요. 뭐 저도 이틀이나 3일에 한 번씩 밖에 안 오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얼었나? 이 땅에 닿는 부분에 이 버섯들은 이게 바닥에 닿으니까 이게 썩어버려요. 이런 거는 먹을 수가 없어서 이게 오늘은 그 하우스 파이프 남은 거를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공중에다가 좀 띄워서 버섯을 좀 키워 보려고 합니다. 이게 배지가 주기적으로 나오니까 주기적으로 좀 갖다가 키우면 집에서 먹을 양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거보다 더 많았는데 절반 정도는 본가에 갖다 드리고 절반은 그냥 여기 작은 하우스에다가 지금 이렇게 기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시설을 잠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일부러 이게 버린 게 보이는데요. 이게 이런 파란색 곰팡이가 피면 잡균이 들어간 거라서 이런 거는 버섯이 안 날 뿐더러 다른 버섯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밖에다가 버려서 퇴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세팅이 끝난 것 같아요. 밑에 있는 것들은 다 버리고, 이제 위에 있는 거는 차광막을 씌워서 볕이 안 들어가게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이게 사용 안 한 지가 꽤 됐는데 그래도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물이 골고루 잘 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수를 하면 충분할 것 같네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